그 알티티라는 기술을 통해서 return to tank라고 부르는 기술을 통해서 엔진에 남아있는 가스를 다시 연료 탱크로 어, 재순환시켜서 냉각 후 어, 기화시키는 장치가 별도로 달려 있습니다. 어, 디- 디젤식으로 개발된 엔진이다 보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디젤, 볼보 디젤 엔진과 부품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굉장히 장점이 있고요. 어, 최대 출력은 한 사백육십 마력으로 디젤 엔진과 거의 동일한 수준을 보시면 됩니다. 어, 이따 시간이 나시면 여기 영상을 저희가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어, 저희 볼보 하면 또 안전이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저희 핵심 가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전복 테스트, 그리고 가열 테스트, 그리고 측면 충돌 테스트에 어, 이미 법규적으로 문제가 없을 정도로 어, 인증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별도로 어, 질의응답 시간에 질문 있으시면은 어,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